자, 이천이십삼 이십사 UEFA 챔피언스리그 어, 조추첨 네, 결과 나왔습니다.
네, 어제 밤, 아니, 오늘 새벽이었습니다. 네.
네, 손흥민 선수가 챔피언스리그를 못 나가게 된 시즌입니다만 김민재 선수와 이강인 선수가 정말 쟁쟁한 명문 구단으로 입단을 하면서 이 두 선수가 챔피언스리그에 이제 합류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스코틀랜드 명문이죠. 셀틱에서 뛰고 있는 한국인 삼총사 역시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에 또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한국인이 다섯 명!
네, 어 그러네.
네.
숫자로 보면 세 팀 다섯 명.
별이 다섯 개.
네.
네.
자, 이렇게 편성이 됐고요. 일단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A조에 속하게 됐고요. 또 파리 생제르맹은 F조에, 그리고 셀틱은 E조에 속하게 되는데 각자 상당히 좀 상황이 다릅니다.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그 상대적으로 봤을 때 양강구도 느낌이 좀 있고, F조는 그야말로 역대급 죽음의 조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 E조의 셀틱이 사실 그 사포트였죠.
음, 그쵸. 네네.
사포트였는데도 해볼 만한 조에 들어갔다.
<laughs> 진짜 최상의, 사포트 치곤 최상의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좀, 어, 이 평일 새벽을 밝혀줄 아주 굉장히 재밌는 그런 대진이 그렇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먼저 이제 김민재 선수 바이에른 뮌헨 A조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보니까 그 맨체스터 시티 다음으로 바이에른 뮌헨이 우승 확률 이 위로 많이 거론되고 있더라고요.
어, 그럼요. 우리 뭐 헤- 허리케인, 허리케인이 갔으니까.
네.
그 당연히 뭐 우승 후보 이 위로 거론이 되어야 할 수밖에 없는 팀이고, 바이에른 맨유의 양강구도라고 하셨는데 뭐 일반적인 예상으로는 바이에른이 조금 그래도 위에 있고, 예, 맨유가 살짝 아래에 있지만 그렇게 해서 이 강, 그다음에 네, 뭐 이 강 이 중 이런 게 아니고 이 강 이 약에 가까운 그 포트 삼, 사에서 그렇게 까다롭지 않은 팀들이 걸렸기 때문에 뭐 상당히 뭐 바이에른 맨유 두 팀이 진짜 큰 이변이 없으면, 큰 실수하지 않으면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 그런 조고, 만약에 두 팀 중에 한 팀이 떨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아래쪽과의 각축전도 있지만 바이에른 맨유가 서로 붙었는데 한쪽이 다른 쪽을 이 승으로 이 패를 먹였다.
아, 그쵸. 예. 네, 토트넘한테도 지는 팀입니다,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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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예.
그러면 이제 삼, 사에서 올라온 팀이랑 뭐 해가지고 좀 바뀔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사실 저희도 그러니까 코펜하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예측을 이렇게 쉽게 할 수는 없는데, 이런 좀 빅리그 아닌 리그에서 온 팀들이 이렇게 좀 이변을 일으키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네, 양강이라고 좀 약간 게으른 예측을 했지만 실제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있죠. 네. 아, 이런 예측이 깨지는 게 또 굉장히 재미인데 예측은 그래도 전력상 해야 되는 거니까.
예. 네. 그렇죠.
참고로 갈라타사라이는 원래도 튀르키예 상위권 팀들이 이제 유럽에서 약간 한물간 스타들이 많이 있는 데지만 요즘 더 많습니다.
네.
갈라타사라이 멤버가 읊어드리면 엥? 이렇게 할 정도로 많은데, 일단 라이프치히에서 윙백이지만 거의 에이스로 뛰었던 앙헬리뇨가 있고요.
네. 어, 네.
자하가 이번 일루 갔죠. 빅클럽 간다 간다 하다가, 그리고 루카스 토레이라 아스날에 잘 안 됐던, 그리고 어, 자하의 반대쪽 측면에 하킴 지에시가 있고요.
어.
공격수가 이카르디, 메르턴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엄청나요, 네임밸류는.
어, name value가 장난 아니네요. 네.
그리고 뭐 이카르디가 망한 게 아니고 튀르키예 가선 잘했거든요.
네.
그래서 충분히 뭐 스타들의 이름을 보면 경쟁력이 있는 팀이다. 코펜하겐은 저도 봤는데 아는 선수 별로 없더라고요.
네.
바브로 정도는 알고요, 센터백.
어,
클라에손 뭐 이런 그쪽 대표 선수들, 북구 대표 선수들은 몇 명 알겠는데 전반적으로 아주 친숙하진 않았습니다.
네. 네. 플레이오프에서 이제 폴란드 팀, 어, 라쿠브 쳉스토호바를 잡고 올라왔는데, 어, 경기도 굉장히 쉽-, 쉽지 않게, 예, 올라왔고요.
아, 아, 예, 저 팀이랑 했구나. 네. 네.
지금 자국 리그에서도 성적이 썩 좋진 않기 때문에, 네.
네.
어, 코펜하겐이 좀 일약으로 분류가 되는 그런 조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F조 가볼 텐데, 와, 여기는 이름만 들어도, 자, 파리 생제르맹, 도르트문트, 에이씨 밀란, 그리고 뉴캐슬 유나이티드입니다.
이게 죽음의 조인데 일단 포트 이, 삼, 사에 들어간 게 이상한 팀들이 대표적인 팀들이 있었어요.
네. 아, 그러네요.
포트 이가 레알이었는데 레알 들어가는 조가 최고 죽음의 조라고 했지만 그 다음 포트 이의 두 번째 강팀이라 할 수 있는 도르트문트가 들어갔고 뭐 맨유 등과 더불어서 포트 삼은 밀란.
네. 네, 그렇죠.
요즘 유럽 대항전 잘 못 나와서 최근 유럽 대항전 출전 기록 그 성적으로 UEFA 랭킹 매기는 거니까 밀란이 낮은 건 맞긴 맞는데 밀란은 바로 지난 시즌 사 강 팀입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밀란이 그 특히 이제 리그에서 유벤투스가 뭐 막강한 커리어를 그 히스토리를 갖고 있지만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이탈리아 팀은 에이씨 밀란이잖아요.
역사가 있고. 그렇죠. 유벤투스는 챔피언스리그 사상 최다 준우승 팀이고요.
네. 네.
밀란은 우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포트 사의 뉴캐슬은 그 송종국이랑 붙었을 때 이후로 처음 나온 거예요.
그때 뉴캐슬 괜찮았죠. 보비 롭슨 감독 시절에.
예, 예, 시어러 아직 있을 때.
네. 네, 시어러 있을 때.
예, 뭐 저기 뭐야 다이 리보이어?
리보이어, 키에른 다이어, 네, 우드게이트도 그때 있었나?
예, 키에런 다이어. 뭐 그런 멤버들 있던 그 뉴캐슬 이후로 처음 나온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유럽 대항전 진출 경력이 없어서 당연히 포트 사에 있긴 하지만 지금 저 팀이 얼마나 화려한지 우리 다 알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 셋이 조합이 되려면 어, 일 포트에 어, 바이언 아니면 저희 파리 생제르맹 같은 프랑스나 독일 팀이 왔어야 됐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면서 F조가 저렇게 편성이 됐고 어떻게 보면 레알이 아닌 도르트문트가 들어오면서 F조는 절대 최강이 없고 다 B뿔 내지는 A인 팀들만 모여있는, 왜 우리가 서로 물고 물리는 조가 진짜 죽음의 조라는 얘기 하잖아요.
네. 음. 아, 그렇죠. 예.
근데 그 조건과 화려함이라는 조건을 둘 다 충족하는 역대급 조가 나왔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특히 파리도 지난 시즌에 비해서 변화가 너무도 많은 팀이 돼버렸고 또 시즌 출발이 썩 안 좋기 때문에 지금 뭐 시드 팀으로 소속은 됐지만 솔직히 이 조에서 그렇게 막 압도적인 강팀 느낌은 전혀 없는.
그러니까 누가 올라가고 누가 떨어갈지 진짜 아무도 알 수 없는 그런 조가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강인 선수 입장에서 상당히 좀 흥미로운 그런 경험이 되겠네요. 왜냐하면 어쨌든 지금 다 그 분데스리가, 세리에아, 프리미어리그 강팀들을 다 상대할 수 있는, 어, 저 골고루 맛볼 수 있는, 스페인 리그는 이미 충분히 맛보고 왔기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 이강인 선수가 좀, 어, 회복이 빨리 돼서, 물론 아시안 게임도 있고 합니다만, 어, 이 F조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굉장히 이제 기대가 되는 그런 편성이 됐습니다.
음. 아, 네. 채팅에서도 지금 야, 여기가 사 위다, 아니다, 어떻게 걔네가 사 위냐, 다른 애가 깔아주는데 이러면서 의견이 분분하거든요.
네. 네.
예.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도 갑자기 어제 퓔크루크를 산다고, 그러니까 지난 시즌 분데스리가 득점왕이자 독일 대표팀 현재 주전 공격수인 퓔크루크를 갑자기 산다고.
아, 맞아요. 예. 부버지의 유일한 희망인.
예.
네.
세바스티앙 알레가 있는데 그래가지고 야, 고열을 다 빨아먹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F조는 더 알 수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죠.
네.
또 저조는 재밌는 게 파리 생제르맹과 뉴캐슬의 카타르 대 사우디 대리전이 열립니다.
네.
예, 이런 점도 있고요.
아, 그렇네요. 네, 카타르 대 사우디, 파리 대 뉴캐슬. 자, 그리고 셀틱, 우리 한국 선수 세 명이 소속이 돼 있는, 어, 셀틱이 이 조에 속해서 이제 페예노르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그리고 라치오하고 만나게 됐습니다. 여기는 뭐 딱 들었을 때도 그렇게 막 뭐랄까 다른 조들에 비해서 각 시드, 각 포트의 강자들이 모였다고 할 수는 없는 조가 아닌가.
절대 최악이죠.
네.
<laughs> 절대 최약조고 셀틱은 포트 사니까 당연히 이렇게 모여있어도 그 중에서 전력상은 꼴찌지만 그래도 포트 일, 이, 삼에서 제일 해볼만할 팀들이 셋 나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변의 확률이 만약에 뭐 저기 뭐 F조나 A조 같은 데에 껴 있었으면은 이변의 확률이 진짜 뭐 일 퍼센트 이랬을 텐데 지금 셀틱은 이변의 확률이 그래도 몇십 프로로 올라가지 않았나.
네. 음.
상당히 긍정적인 조라고 할 수 있고요. 뭐 또 포트 일에서 페예노르트를 만났다는 게 사실 사기죠.
네.
예, <laughs> 맨시티, 뭐 파리 생제르맹, 바이에른뮌헨 다 피하고.
페예노르트가 일본 포트에 있다는 것부터가 신기합니다만.
예, 그게 사기입니다.
네.
예.
어, 그래서 지금 셀틱 같은 경우에는 또 양현준 선수가 굉장히 좀 현지 팬들한테 엄청난 기대를 모으고 있던데, 오현규 선수는 좀 부상 중에 대표팀에 일단 소집이 됐고, 네.
네. 권혁규 선수는 뭐 많이 뛰지 못하고 있고요.
네.
네.
아무튼 챔피언스리그 활약이 좀 기대가 되고, 아까 그리고 F조 얘기할 때 그 토날리 더비라고 하셨는데, 토날리가 이제 지난 시즌 밀란에 있다가 뉴캐슬로 왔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 그 같은 조에 소속이 되면서 뉴캐슬 유나이티드가 그 우리는 이탈리아로 간다라고 이렇게 올리면서 토날리 사진을 올렸어요.
지금 뭐 이렇게 음표가 있는 게 노래 같은데? Going to 웸블리에 된 건가?
네.
아무튼 뭐, 네.
네, 그러면서 이게 제대로 밀란 팬들을 긁어가지고 굉장히 이슈가 <laughs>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
그, 그, 저, 마페, 그러니까 저 블루 마크가 있는, 체크 마크가 있는 유명한 사람들, 제가 누군지 모르는 이탈리아 사람들이 막 몰려와가지고, 뭐, 새끼야, <laughs> 뭐 이러면서, <laughs> 막, 저는 이탈리아 모르는데 욕을 뭐, bastardo, 뭐 이런 굉장한 다양한 욕을.
네. 네네네. 네. 네. 그죠. 네.
아, 그리고 이렇게 밀란 중심이면 밀란은 파리 생제르맹이랑 만날 때 저 팀으로 보는 돈나룸마가 밀란 입장에서 제일 싫어하는 선수입니다.
제가. 네. 아, 그렇죠.
예.
거- 여기도 더비네.
네.
나갈 때 안 좋게 나가잖아.
말 그대로 돈, 돈만 보고 나간 놈 이래가지고 심지어는 그 홈구장에서 경기 열릴 때 국가대표팀 경기 열리면 야유받고 돈나룸마 뒤로 가짜 돈 뿌려가지고 돈나룸마 울먹거리고 막 별일 다 있었거든요.
네. 음.
저 굉장히 좀 살벌할 겁니다.
야, 돈나룸마도 나온 지 정말 오래된 것 같은데 이제 스물네 살이잖아요.
대단합니다.
처음에 그 얼굴에 고딩 나이에 이제 데뷔했었죠. 네.
아, 부폰의 뒤를 잇는 이탈리아의 명수문장. 자, 그리고 한국 선수가 속하지 않은 조 중에서 좀 이 조는 꼭 챙겨봤으면 좋겠다는 조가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아, 일단 사실은 한국 선수가 속한 조가 제일 화려한 F조기 때문에 F조 얘기를 주로 했는데 그래도 포트 이에 있었던 레알이 어디 가냐가 제일 궁금했거든요.
네. 네.
근데 포트 일에서 나폴리, 뭐 우리나 뭐 얼마 강한지 충분히 알지만 사실 아주 화려하진 않은 나폴리를 만났는데 나폴리와 레알 마드리드의 대결이 벌어진다는 건 좀 흥미로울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예. 사실 이제까지 말한 조들의 가장 센 팀들이 다 모여 있어서 나머지 조에서는 그렇게 아주 빅매치는 있진 않습니다.
네. 네.
나폴리 대 레알, 그리고 뭐 맨시티는 좀 비교적 수월하다.
그렇죠.
그다음 네.
라이프치히가 올 시즌에 정말 잘하고 있긴 한데, 네, 여기는 지금 레드스타, 세르비아 레드, 레드스타하고 스위스 영보이스가 아무래도 좀, 네, 약체로 분류가 되니까.
네. 네. 그쵸. 깔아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바르셀로나가 어, 자국에선 잘하지만 유럽 대항전에서 죽을 썼는데 자, 지난 시즌에 이번에는 포르투, 샤흐타르, 앤트워프거든요.
네. 네.
어, 이걸 이제 무난하게 뚫을 수 있을지도 좀 궁금해지는 그런 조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저 B조의 세비야, 아스날, 어, 에인트호번, 또 렁, 렁스. 여기도 좀 저는 굉장히 흥미로운, 렁스가 최근 프랑스 리그에서 굉장히 잘하고 있어가지고, 네, 기대가 되고, 네, D조도 은근히 예측이 어렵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절대 강자가 없네요. 저기도 어떻게 보면. 네, 아스날이 세지지만. 네.
D조. 인터밀란 어떻습니까, 올 시즌에?
인테르 전력 보강 잘했습니다.
그래요?
저기는 마법의 단장이 있기 때문에 뭐 늘 전력 보강은 잘해서 전력 유지 잘 하고요.
네.
저기도 소시에다드도 뭐 아무튼 라리가 사 위 강팀이고, 그리고 벤피카 뭐 전통의 유럽 대항전 한 팔 강 정도 늘 노리는 강호고.
네. 여기 D조가 좀 뭐랄까요, 거상들의, 예, 거상들이 모여있는 조네요. 그러니까 잘츠부르크, 소시에다도 다 육성의 일가견이 있는 팀들이잖아요.
음, 그쵸. 네, 인테르는 이제 에프에이 영입이나 이런 거에 아주 일가견이 있고.
네. 네.
네.
유망주들이나 또 좀 장래에 더 큰 스타가 될 수 있는 선수들을 볼 수 있는 조가 아닌가.
네, 프랭스님, 세비야는 어차피 탈락해서 유로파 우승하러 갈 거라네요.
약간 신기해요.
<laughs> 가능하죠.
어떻게 저렇게 유로파리그에 저렇게 강한지.
네.
아, 그리고, 아, F, A, F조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관심거리입니다. 삼 위를 하면 유로파리그로 가는데 사 위를 하면은 유로파리그도 못 나가잖아요.
음. 그쵸.
야, 근데 이 쟁쟁한 네 팀 중에서 어떤 팀이 완전 탈락을 할지 꼴찌를 할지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도 상당히 흥미로운 그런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강인아 화이팅! 챔스 데뷔골!